좀 또라이였죠. 어떻게 보면 사탕 만들면 잘 어울리겠다. 그래서 해보자고 그냥 했어요. 제 목표는 세계 최고의 캔디 메이커. 안녕하세요. 저는 모아새 캔디 메이커 박병권입니다. 수제로 사탕을 만드는 직업을 캔디 메이커라고 하는데, 전 세계적으로 캔디 메이커가 되게 없는 직업이지만 제가 원래 좀 특이한 걸 좋아해요. 남들이 안 하는 거. 그래서 해보자고 그냥 했어요. 수제의 매력? 이 수제는 조금 조절을 할 수 있어요. 뭔가 이렇게 공기를 덜 넣거나 더 넣거나 뭐 식감도 조절 다 할 수가 있는데, 기계는 또 그런 기계를 만들어 버려야 되는 거니까 쉽지 않죠. 그런 매력? 철학이 있는데 <laughs> 제일 적은 양으로 만들어요. 그게 조금 더 기술적으로 까탈스럽거든요, 원래. 근데 만든 이유는 고객님들은 만든 지 얼마 안 된 거를 계속 사 드실 수 있고, 근데 뭐 크게 만들어가지고 한 달 내내 팔면 정말 별로. 전 계속 노력하기 때문에 모아새가 처음에 나왔을 때 사탕이랑 지금이랑 너무 달라요. 또 지금은 이제 귀도 달리고 그러잖아요. 이런 거는 진짜 전 세계 어디 가도 없거든요. 그냥 오래 하고 싶죠. 이 일하는 태도는 변함이 없고 나머지는 계속 멈춰있지 않고 오래오래 30년, 40년. 목표는 그냥 저거 사탕밖에 없어요. 그 사탕. 작업도 해보고 도전도 해보고 계속 제가 열심히 해서 더 잘 만들기. 두렵지 않았어요. 이 기술은 어차피 내가 탑이지 않을까 이런 자신감이 있어서 지금도 있어요. 계속 있어야 돼요. 그래야 그게 계속 하게 돼요. 모아새가 날개가 없는 새잖아요. 이런 분들이 저는 되게 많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되게 큰 사람인데 못 나는 것 뿐이에요. 저에게 뭘 모토가 그거거든요. We want wings to fly. 다 날기를 바란다. 오래 하고 사랑하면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